십이월 육일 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아멘. 규범적 지혜에 따르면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규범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정하신 규범을 잘 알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을 하는 사람이 겸손하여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안다고 봅니다. 옳은 길과 그른 길을 분명히 나누고 옳은 선택을 하는 것이 의인이고 지혜자입니다. 한편 반성적 지혜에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범을 인간이 다 파악할 수 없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범을 다 안다는 것이 교만입니다. 도리어 모른다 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행위, 예배나 제사를 드리는 것에 대해 삼가하라는 조언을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일은 분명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 때나 나아가고 싶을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 제사는 우매자의 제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몸으로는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으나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한 시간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다니 참된 경건으로 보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데 사람들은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순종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배자가 하나님의 처소에 방문하는 합당한 태도이며 목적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우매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 모른다는 태도를 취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옳은 말을 하는 것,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것이 규범적 지혜입니다. 반성적 지혜는 자신의 말이 틀릴 수도 있고 서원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고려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할 가능성을 고려하는 지혜자는 말을 적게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사람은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며 또한 모든 것을 보십니다. 때문에 지혜자는 누구를 대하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대하듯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런 겸손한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와 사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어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지켜보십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속이려 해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몸과 마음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와 교회의 사역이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